참, 우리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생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니까 잘 사용하셔서 진드기 방제 꼭 잘 하셔서 진드기 없는 친환경 양봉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꼭이요! 알았죠? 오늘은 친환경 진드기 방지하는 방법, 개미산을 활용한 방법, 그 중에서도 개미산 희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날이 오늘은 조금 겠네요. 거의 3주 가까운 시기 동안 장마 그리고 폭우가 내리는 바람에 엄청나게 피해가 전국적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하우스가 3번이나 침수를 당하고, 그리고 벌통도 둥둥둥둥 떠내려가고, 벌도 또 한 2통 넘게 완전히 다 죽고 사망하고 해서 너무나 벌들한테도 미안하고 굉장히 좀 안타까운 상황에 이제 닥쳐 있습니다. 근데 비가 계속 오다 보니까 내부 정리를 할 엄두도 못 내고 햇볕이 좀 나기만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여름철 양봉 관리의 가장 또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진드기 방제죠. 이제 이미 어느 정도 밤꿀을 중심으로 해서 꿀은 다 채밀을 했고, 이렇게 장마 기간에는 또 먹이를 충분히 보충을 해야 되고, 또 뭐가 있을까요? 거기서도 또한 이제 중요한 것이 바로 진드기 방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습이 많고 할 때는 또 진드기, 개미들이 많이 또 출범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관행적으로 진드기 방지하는 방법은 속살만이라는 약제를 치거나 또는 왕스, 만프골드 이런 것처럼 스트립제를 이용하는 방법들이 일반적인 방법인데요. 여기에는 대부분 좀 약성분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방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또 개미산을 많이 이용합니다. 물론 또 제가 애용하는 또 베노피아 향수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또 개미산을 활용하는 방법을 또 오늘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개미산은 85% 원액이고요. 그리고 농도가 좀 짙어서 그 자체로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여름철처럼 이렇게 이제 좀 더운 시기에는 좀 농도를 낮춰서 약 60% 정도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근데 사실 60%로 맞추는 게 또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60% 농도로 맞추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준비물은 여기 2리터 생수병, 취미양봉, 부업양봉 토요일날 교육생들한테 나눠줄 통을 미리 이제 준비했고요. 저도 물론 써야 되고, 요거는 뭘까요? 네, 담금주, 네, 알코올이 아니고 그냥 지하수 수돗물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오, 예, 위험합니다. 이게 이제 개미산 85% 원액입니다. 만질 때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요 깔때기 준비했습니다. 따르기 편하게. 그리고 짜잔, 종이컵도 준비했네요. 종이컵. 그리고 전기 포트 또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개미산을 <laughs> 희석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개미산을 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또 하나가 안전이죠. 안전. 예, 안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독면 마스크 굉장히 좀 튼튼한 거, KF94보다도 더 좀 튼튼한 방독면 마스크를 준비하고, 또 손에 닿지 않도록 고무장갑을 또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마스크를 쓰겠습니다. 개미산이 굉장히 좀 독하기 때문에 호흡기에 영향을 미쳐서 제 소리가 좀 잘 안 들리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장갑 또 착용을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멋 모르고 마스크만 쓰고 장갑을 제대로 착용 안 하고 하다가 손에 닿아서 완전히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아니 방구 소리가 나네요. 반드시 장갑을 꼭 착용해서 손에 직접 액이 닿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원액을 할 때는, 원액을 85% 원액을 할 때는 단상 1군당 약 12cc 정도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 60% 오늘은 원액, 60% 희석액을 만들어 볼 건데요. 60% 희석액을 만들 때는 2리터 병 기준으로 해서 물 600mg, 그리고 나머지는 원액으로 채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2리터에서 600을 빼니까 1400이 되겠군요. 1400. 근데 1400을 또 600g 계량컵, 또 1400 계량컵이 딱 있으면 거기에 맞추면 되는데, 지금 계량컵이 없기 때문에 종이컵을 이용합니다. 종이컵이 약 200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종이컵에 물을 따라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러다 또 다 흘리겠네요. 그래서 종이컵, 네, 한 컵. 아, 주전자 있으면 더 편할 건데. 한 컵. 아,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거꾸로 해야겠다. 거꾸로. 주전자에다 이렇게 하고요. 먼저 뚜껑을 이렇게 닫고, 깔때기를 놓고, 여기다가 그대로 바로 종이컵 한 컵. 아, 이렇게 편한데 바보처럼 <laughs> 반대로 했네요. 두 컵, 네, 세 컵. 자, 미리 물을 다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리터 같은 경우에는 단상 기준으로 한 통에 이제 30cc, 10매상 기준으로 13통에 30cc가 들어가니까 2리터 병 하나면 거의 한 68통 정도, 68번 정도 쓸 수 있는 양이죠.
그런데 뭐 이제 봉분수가 많은 사람들은 괜찮지만 취미양봉, 부업양봉 하시는 분들은 봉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벌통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 통만 해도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마스크를 착용하니까 숨쉬기가 <laughs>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아직은 개미산 안 하니까 잠깐 벗을게요. 아, 살겠다. 그리고 개미산은 공기보다 조금 무겁기 때문에 넣으실 때 이렇게 잘 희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 벌써 냄새 팍 들어오네요. 안전을 위해서 제가 이쪽에 살짝 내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하나 완성이요. 어우, 네, 너무 진합니다. 이게 훨씬 쉽긴 하죠. 네. 근데 이제 냄새가 올라올 수 있으니까 호흡할 때 조심하시고요. 작업할 때 저처럼 계속 말하면 안 돼요. 위험을 무릅쓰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바라보다 훨씬 이게 더 편하네요. 근데 여기 통에 지금 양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통이 가득 찼을 때는 이렇게 못하죠. 오우, 냄새. 딱 밀봉을 해서 다 놔주고요. 한 1, 2리터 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톡톡 털어주고 마지막 닫아줍니다. 완성! 이렇게 해서 5통이 완성이 됐습니다. 사용할 때는 이것을 잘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그럼 이거 30cc는 또 어떻게 재느냐? 종이컵으로 3분의 1? 아니죠. 6분의 1? 어렵잖아요. 그래서 30cc는 재는 방법이 주사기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좀 약간 우리 어렸을 때 애기들 이 플라스틱 수저 같은 데다가 약 이렇게 타서 주는 거 있잖아요. cc 있는 거. 그런 거 활용하셔도 좋은데 그거 방법도 다음번에 같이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숨쉬기가 불편해요. 이게 기화기에다가 액을 30cc 넣고서 이제 벌통 위에다 올려놓으면 되는데 너무 불편하니까 <laughs> 오늘은 숨쉬기 불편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이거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원액으로 할 때는 약 12cc, 그리고 60%로 할 때는 한 군당 30cc 정도 이렇게 이제 처리를 해 주시면 되고요. 처리하는 방법은 이런 기화기를 이용할 수도 있고, 또 오아시스라는 거, 우리 꽃꽂이 할 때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용할 수도 있고, 우리 아이들 기저귀 패드 있죠. 뭐 땡땡 기스 뭐 그런 거에다가 해서 이렇게 올려놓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가장 편안한 방법을 활용하시고, 저는 요 기화기 활용해서 하는 방법 다음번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숨쉬기 불편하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장마에 건강 조심하세요. 참, 우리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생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니까 잘 사용하셔서 진드기 방제 꼭 잘하셔서 진드기 없는 친환경 양봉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꼭이요. 알았죠?